일사기.
한 일 일사 일어날 기.
하나의 일이 생기면 즉 일해생.
곧즉 한 일 해할 해 날생.
바로 해로운 일도 생기나니 고천하.
연고고 하늘 천 아래하.
따라서 하늘 아래 이런 모든 일은 무사지복.
없을무 일사 할위 복복.
아, 일 없는 것이 복이라고 했다. 독전 시운.
읽을 독 앞전 사람인 시시 이를 운.
옛날에 시에서 말하기를 권, 권, 군, 아, 막하 봉후사.
권할권 임금군 없을막 말씀화 봉할봉 제후후 일사.
임금이나 제육에 봉한다는 말을 아예 하지 말라고 하였다. 일장공성.
한 일 장수장 공공 이룰성.
한 장수가 공을 이루기 위해서는 만공골.
일만만 뼈골 마를코.
만 사람의 병사가 피가 흐른다고 했다. 오, 우운.
또 우 이를 운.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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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. 천하상령만사평.
하늘 천 아래하 떳떳할 상 하여금령 일만만 일사 평평할 평.
세상에 이런 일이 평화롭만 있다면은 갑중불석천연사.
갑갑 가운데 중 아니불 아낄석 일천천 해년 죽을 사.
칼집이 칼을 칼집에 천년 동안 썩어도 아낄 것이 없다고 했다. 수유.
비록 수 있을 유.
그래서 웅심맹기.
수컷 웅 마음심 사나울맹 기운기.
웅장한 마음이 사납게 일어날지라도 불각.
아니불 깨달을 각.
이것이 깊이 들어가기 전에 하위 빙산이.
될화 할위 얼음빙 싸라기 눈산 어조사의.
차가움에 그 객기를 씻어버린다면 그래도 자기 몸을 보존할 수 있을, 있을 것이, 있을 것이다. 처음에가 뭐예요? 어, 일사기.
일사기.
하나의 일이 일어나면은 즉 일해생. 바로 해로운 일이 생기나니 고 천하 만사 천하 만사 무사지복. 하늘 아래는 할 일 없는 것이 복이라고 했다. 독전시운 권군막화봉후사. 옛날 시에 이르기를 임금이나 제후에 봉한다는 말을 아예 하지 말라고 했다, 했었다. 일장공성 만공골. 한 장수가 공을 이루려면 만병사의 피가 마른다고 했다. 오운 천하상령만사평. 또 속담에 말하기를 하늘이 태평할 수만 있다면은 갑중불석천연사. 칼이 칼집에 천년 동안 썩어도 아, 아까울 것이 없다고 했다. 수유웅심맹기. 이러한 것을 본받아서 마음에 웅장한 마음이 사납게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날 때 불가 그것이 더 깊이 바뀌기 전에 위화 빙산이 바로 씻어버리는 것이 상책이다. 지금까지 채근담 후집 백이십팔 장이었습니다.